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르입니다. 어, 제가 이케아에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이케아에서 뭐 샀는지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저희 집 인테리어 하기 전에 뭐 이것저것 좀 살 게 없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가긴 했지만 저 별거 안 샀어요. 되게 소품류만 샀는데 십일만 칠천사백 원 썼거든요. 이게 내가 뭐 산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썼지? 라고 생각을 해보니 조금 비싼 게 비싼 거 없네. 다 만 원이야. 뭐, 뭘부터 얘기를 해야 되지? 이거는? 이거는 베개 커버예요. 이케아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이케아가 침구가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이거는 베개인데 가격이 두 개 오천구백 원, 하나 삼천 원 정도네요. 침구는 약간 속옷하고 비슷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속옷은 약간 우리 땀을 흡수를 해주고 꾸질꾸질해지면은 그냥 버리고 또 새로 사잖아요. 이렇게 몸에 되게 붙어있는 거니까 러닝 셔츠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저는 조금 저렴한 거를 자주 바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저 이건 완전 충동 구매했어요. 이 디자이너랑 콜라보한 컬렉션 중에 있었던 쿠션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런 콜라보는 한정판인 경우가 많아서 그냥 사봤어요. 쿠션 같은 거는 돌아다니다가 예쁘면은 꼭 필요하지 않아도 하나씩 사놓고 하거든요. 이것도 뜯어서 보여드릴까요? 펼쳐. 이거는 좀 이제 원형의 코르크 판인데 저는 이게 테이블 매트인 줄 알고 샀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여기 영수증을 보니까 의자 패드라고 적혀 있어요. 가격은 사천구백 원이었고요. 근데 저는 어쨌든 테이블 매트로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계란 후라이용의 후라이팬인데요. 이게 오천 원이었어요. 계란 후라이만을 위한 후라이팬을 사는 것이 과연 현명한 일일까? 집에 물건을 늘리고 싶지 않았던 저는 항상 이걸 보면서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같이 갔던 친구가 제가 이걸 고민을 하고 있었더니 아 이거 오천 원인데 뭘 고민해? 이러면서 저의 가방에 담아버렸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팬케이크도 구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쵸? 이렇게 딱, 딱 요만한 사이즈로 수플레 팬케이크 같은 거를 구울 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주방에서 비닐팩에 들어있는 거를 쓰고 남은 거를 밀봉할 때 쓰는 클립인데요. 지금 칼라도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 이거는 천 원이었어요. 천 원에 열 개면 뭐 하나 백 원이니까 괜찮잖아요? 네. 유리컵입니다.
이거는 여섯 개 세트로 칠천구백 원이었어요. 근데 세 개는 친구 줬어요. 이거 왜 샀냐면 제가 일본에서 그 프랑프랑에서 사온 되게 예쁜 유리컵이 있었어요. 이렇게 골드로 이렇게 트리밍된. 근데 그거 제가 네 개 있었거든요. 다 깨지고 지금 하나 남았어요. 유리컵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걸 샀는데 두께감이 있어서 잘 안 깨질 것 같고 크게 무겁지도 않고 모양도 예쁘지 않나요? 라떼 같은 거, 얼음 같은 거 담으면 예쁠 것 같아요. 아, 이거 사이즈가 되게 여러 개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사실 때 사이즈 잘 보셔야 돼요. 저 집을 때 잘못해서 중간 사이즈 집었다가 큰 걸로 바꿨답니다. 이것도 그냥 사실 뭐 엄청 필요했다기보다는 있으면 쓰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좀 충동 구매하긴 했어요. 근데 가격이 별로 안 비싸기도 했거든요. 육천구백 원이었나? 응. 노트 세 개 육천구백 원이면 괜찮지 않나요? 지금 이게 내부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그냥 무지 노트고요. 안에 이런 게 들어있네. 아, 이게 한쪽 면은 이렇게 방한자로 돼 있고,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한쪽 면은 이렇게 노트로 돼 있어요. 얘는 무지지만 이렇게 받쳐서 쓰라고 이게 들어있나 봐요. 다 똑같아. 근데 저는 이거 잘 산 것 같아요. 제가 인테리어 할 때 상담하거나 아니면은 설명하거나 할 때 이런 그냥 빈 종이에다가 집을 그려가지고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는데, 방한지 껴가지고 그려서 해서 모아놓으면은 나중에 보면은 되게 좋겠다. 노트 색깔도 예쁘죠? 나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 이런 거 무인양품 같은 데 가면은 완전 조그만 거 막 삼천 원 이렇게 하는데 이만한 거 이천삼백 원 완전 혜자템 아닙니까? 다음에 갔을 때 남아있으면은 한 묶음 더 집어와야겠어요. 제냐? 어, 테냐 라고 읽었던 것 같아. 이거 뭐냐면은 이런 파일 꽂이예요. 근데 제가 원래 쓰고 있던 게 이천 원에 다섯 개 들어있는 그냥 종이로 된 파일 꽂이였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이런 종이로 된 파일 꽂이를 쓰고 있었는데 이게 좀 허접해요. 그래서 좀 더 좀 튼튼한 애를 갖고 싶었었거든요. 이거는 제가 근데 두 개 싸지 않았어. 얘 두 개 오천 원인가? 얘가 일단 이 소재 자체도 좀 더 봤을 때 고급지고 만들고 나서의 모양도 좀 더 좋아 보이는?
보이십니까? 차이가 잘 보이시나요? 다섯 개 이천 원, 두 개 오천 원. 어? 가장자리 마감도 얘가 훨씬 고급지고 꽂아놨을 때 더 튼튼하고 할 것 같아서, 이건 이제 종이 같은 거, 서류 같은 거 많이 보시는 분들은 여러 개 사서 이렇게 책꽂이에 이거를 똑같은 걸 쫙 이렇게 꽂아놓으시면 되게 예뻐요. 나무 옷걸이 호파라고 하는 제품을 구입을 했고요. 저희 집에 이제 나무 옷걸이를 쓰는데 다른 옷걸이랑 막 섞여서 걸려있거든요. 좀 통일을 시켜주고 싶어서 나무 옷걸이를 샀습니다. 이케아의 나무 옷걸이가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좀 싼 거, 하나는 좀 비싼 건데, 비싼 거는 여기에 홈이 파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원피스 같은 거 걸 수 있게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저렴한 아이를 샀습니다. 이걸 두 세트를 샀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이 하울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한테 또 하나 팁을 준비를 했어요. 그게 뭐냐면 나르가 이케아에 갈 때마다 사는 추천템. 약간 소모품 같은 느낌으로 갈 때마다 제가 사는 것들이 있거든요. 제가 진짜 이거 너무나도 추천템인데 제가 이번에 사는 거를 깜빡했어요. 그래서 좀 슬퍼요. 수세미입니다. 여러분, 수세미를 쓰시면 일주일에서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바꿔주시는 게 좋대요. 아무리 잘 세척을 해서 건조를 시켜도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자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스펀지 오래 쓰지 않고 한 한 달에 한 최소 두 번 정도는 바꿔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요 스펀지가 세 개 들어있는 게 천 원인데 가격도 저렴하고 그리고 색깔도 흰색이잖아요. 그래서 좀 되게 꾸질꾸질해지면은 이제 버릴 때가 됐다 이러면서 이제 버리고 새 거를 꺼내서 쓰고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주방에 놔도 예쁘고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케아에 가시면 꼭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향초. 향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호두 그림도 있는 걸로 봐서 호두 시나몬 빵의 냄새 같은 그런 느낌을 구현하려고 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케아 향초 중에 되게 좋아했던 향이 있었어요. 태국 이 마사지샵 같은 데 가면은 나는 것 같이 아로마 향 같은 향이 나는 게 있었는데 난 이유를 알 수가 없어. 근데 걔는 단종이 됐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향들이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달달구리한 향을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그나마 덜 달달구리한 향을 골랐습니다. 서른 개 들은 게 이천오백 원이고요.
이 열두 개 들은 게 삼천구백 원이에요. 저는 이거 거의 하루에 두 개 정도는 꼭 쓰거든요. 그냥 이제 요리하고 났을 때나 밤에 그냥 켜놔요. 예쁘기도 하고 향도 좋고, 음. 그 손님 오기 전에도 한 두세 개 확 켜놓으면 집안에 되게 좋은 냄새 은은하게 나거든요. 이거는 가끔 공기가 좀 꿉꿉한 것 같아 이런 날은 요거 큰 거 해서 켜놓으면 계속 하루 종일 되게 좋은 냄새가 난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테이프 클리너. 롤러에 붙어있는 게 천 원이고 이 네 개 들어있는 리필이 이천구백 원이에요. 사선으로 이 칼집이 나 있어서 어느 쪽에서든 떼기가 쉬워요. 이 위쪽에서도 뗄 수 있고 이렇게 이쪽에서도 뗄 수 있고 반대쪽에서도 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응, 응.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일자로 생긴 거는 막 머리카락 달라붙어가지고 안 떨어지고 이럴 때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아요. 커튼과 조명. 커튼은 저는 렌다라는 제품을 샀고, 이거는 행거 앞에 커튼 치는 영상 했을 때 사용했던 제품이랑 똑같은 거고요. 컬러만 달라요. 흰색. 저희 집에도 그 행거 앞에 커튼 치는 거 하려고 하거든요. 가벽도 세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조명인데 띠처럼 생긴 엘이디 조명이거든요. 이게 만 사천구백 원이었는데 이거 행거 앞에 커튼 치고 나서 그 안이 어두울 거잖아요. 거기를 좀 밝히기 위해서 설치를 할 예정이에요. 뭐 인터넷에서 이거를 따로따로 구매를 하면 더 저렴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좀 귀찮더라고요. 돈으로 해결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하울 영상은 끝났고요. 제가 인테리어 할 때 이케아 제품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케아 광고냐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하시는데 진짜 뭐 하나도 일도 뭔가 혜택을 받은 게 없어요. 정말 다 제 돈을 주고 샀었답니다. 네, 그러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의 인스타 블로그도 팔로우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